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잠을 자는 중에 자연스럽게 살빼는 방법. 자연스럽게 당신의 체중을 감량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예, 당신은 그 권리를 읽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더 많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이 기사에서 우리는 당신의 수면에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하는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밤 루틴에서 몇 가지 간단한 조정을 하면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거나 적시에 잠을 잘 수 없는 경우 이 기사를 읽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잠들지 않는 일부 사람들은 잠들기 전에 무언가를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식에는 칩이나 비스킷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정 연구에 따르면 취침 전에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 30g를 한 남성은 다음 날 아침 소비되는 휴식 에너지의 비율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백질 쉐이크가 추가된 보너스는 하룻밤 사이에 근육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근육이 많을수록 휴식 중에 칼로리를 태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 자연스럽게 몸무게를 줄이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1. 어둠 속에서 잠자, 지라. 완전한 암흑에서 자는 것은 호르몬 멜라토닌 생성에 있는 몸을 원조할 것이다.
이 연구는 칼로리를 태우는 갈색 지방의 생성을 도와주며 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잠자는 동안 침실을 밝게 비추지 마십시오. 너무 많이 노출된 곳에서는 잠을 자지 마십시오. 2. 너 자신에게 취침을 주십시오. 7시에서 8시간의 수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종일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건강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에너지 소비량은 피로한 동료의 에너지 소비량보다 5% 높았다. 이 사람들은 식사 후 약 20%의 칼로리를 태웠다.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으로 인해 지방세포가 인슐린에 덜 민감해진다. 3. 알코올을 줄이자. 수면 중에는 신체가 휴식을 취할 때이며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잠들기 전에 술을 마시면 몸이 숙면으로 술을 대사하게 됩니다. 이것은 체중 감소 과정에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저녁 식사 전에 와인 한 잔은 괜찮지만 잠자리에 들기 3시간 전에 술 마시는 것을 중단해야 합니다. 4. 작은 저녁 식사하기.
잠자리에 들기 전에 큰 식사를 하는 것은 몸을 소화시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이것은 술을 마시는 것과 비슷합니다. 몸이 깊은 수면에 있을 때 뇌는 성장 호르몬을 방출하고 밤늦게까지 먹으면 이 성장 호르몬은 연료 대신 지방으로 음식을 저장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이것을 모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따라서 저녁에는 작은 식사를 하십시오. 5. 잠자기 전에 전자 제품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맨체스터 대학, Manchester University의 연구원은 정제와 스마트폰에서 방출되는 단파장의 푸른 빛이 신체의 정상적인 작업 균형을 방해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또한 멜라토닌의 생성을 감소시키고 이것이 신진 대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적어도 취침 시각의 1시간 전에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연구는 높은 수준의 트리글리세라이드가 있는 텔레비전 화면 시간 사이의 연결을 발견했습니다. 6. 서모스탯을 내리십시오. 더 시원한 온도에서 자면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는 당신이 이것을 몰랐다고 하기. 한 연구에 따르면 더 낮은 온도 60도 L방에서 잤던 사람들은 더 따뜻한 방에서 잤던 사람들보다 체지방의 7% 이상을 태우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신체가 열량을 태우는 98.6도까지 핵심 온도를 높이기 위해 열심히 일하기 때문입니다. 7. 주간 활동 중. 정기적인 운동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잠자는 동안 적어도 4시간은 운동을 하지 마십시오. 운동하면 잠을 자는 동안 몸이 잠에서 깨어져 깊은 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흔들고 흔들리는 불안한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낮에는 활동을 유지하고 밤에는 운동하지 마십시오. 8. 전체 곡물 먹기. 점심 식사에서 어떻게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 점심시간에는 복잡한 탄수화물을 섭취하십시오. 그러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방법. 세로토닌은 전체 곡물에서 공급되며 이것은 당신의 수면에 멜라토닌으로 변환합니다. 점심시간에 보리, 현미, 기장, 오트밀, 메밀, 통밀빵, 파스타 또는 크래커와 같은 전체 곡물을 섭취하십시오. 9. 잠자는 무드. 알몸의 수면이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그것은 또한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고 있는 알몸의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까? 그것은 몸을 시원하게 유지시켜 몸에 좋은 지방과 건강한 지방을 증가시켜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나체로 자면 몸의 공기순환을 좋게 하고 정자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근육이 많을수록 휴식 중에 칼로리를 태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기사를 읽으면 자연스럽게 몸무게를 줄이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1. 어둠 속에서 잠자, 지라. 완전한 암흑에서 자는 것은 호르몬 멜라토닌 생성에 있는 몸을 원조할 것이다. 이 연구는 칼로리를 태우는 갈색 지방의 생성을 도와주며 쉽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잠자는 동안 침실을 밝게 비추지 마십시오. 너무 많이 노출된 곳에서는 잠을 자지 마십시오. 2. 너 자신에게 취침을 주십시오. 7시에서 8시간의 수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종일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목할 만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건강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에너지 소비량은 피로한 동료의 에너지 소비량보다 5 18.6도까지 핵심 온도를 높이기 위해 열심히 일하기 때문입니다. 7. 주간 활동 중. 정기적인 운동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잠자는 동안 적어도 4시간은 운동을 하지 마십시오. 운동하면 잠을 자는 동안 몸이 잠에서 깨어져 깊은 잠을 잘 이루지 못하고 흔들고 흔들리는 불안한 밤을 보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낮에는 활동을 유지하고 밤에는 운동하지 마십시오. 8. 전체 곡물 먹기.
점심 식사에서 어떻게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 점심시간에는 복잡한 탄수화물을 섭취하십시오. 그러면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방법. 세로토닌은 전체 곡물에서 공급되며 이것은 당신의 수면에 멜라토닌으로 변환합니다. 점심시간에 보리, 현미, 기장, 오트밀, 메밀, 통밀빵, 파스타 또는 크래커와 같은 전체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잠을 자는 중에 자연스럽게 살빼는 방법. 자연스럽게 당신의 체중을 감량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예, 당신은 그 권리를 읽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칼로리 섭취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더 많은 수면을 취하는 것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이 기사에서 우리는 당신의 수면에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하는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밤 루틴에서 몇 가지 간단한 조정을 하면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거나 적시에 잠을 잘 수 없는 경우 이 기사를 읽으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잠들지 않는 일부 사람들은 잠들기 전에 무언가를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간식에는 칩이나 비스킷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특정 연구에 따르면 취침 전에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 30g를 한 남성은 다음 날 아침 소비되는 휴식 에너지의 비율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백질 쉐이크가 추가된 보너스는 하룻밤 사이에 근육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먹으면 이 성장 호르몬은 연료 대신 지방으로 음식을 저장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이것을 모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따라서 저녁에는 작은 식사를 하십시오.
5. 잠자기 전에 전자 제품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맨체스터 대학, Manchester University의 연구원은 정제와 스마트폰에서 방출되는 단파장의 푸른 빛이 신체의 정상적인 작업 균형을 방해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또한 멜라토닌의 생성을 감소시키고 이것이 신진 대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적어도 취침 시각의 1시간 전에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연구는 높은 수준의 트리글리세라이드가 있는 텔레비전 화면 시간 사이의 연결을 발견했습니다. 6. 서모스탯을 내리십시오. 더 시원한 온도에서 자면 더 많은 칼로리를 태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우리는 당신이 이것을 몰랐다고 하기. 한 연구에 따르면 더 낮은 온도 60도 L방에서 잤던 사람들은 더 따뜻한 방에서 잤던 사람들보다 체지방의 7% 이상을 태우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신체가 열량을 태우는 9% 높았다. 이 사람들은 식사 후 약 20%의 칼로리를 태웠다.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으로 인해 지방세포가 인슐린에 덜 민감해진다. 3. 알코올을 줄이자. 수면 중에는 신체가 휴식을 취할 때이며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잠들기 전에 술을 마시면 몸이 숙면으로 술을 대사하게 됩니다. 이것은 체중 감소 과정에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저녁 식사 전에 와인 한 잔은 괜찮지만 잠자리에 들기 3시간 전에 술 마시는 것을 중단해야 합니다. 4. 작은 저녁 식사하기. 잠자리에 들기 전에 큰 식사를 하는 것은 몸을 소화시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이것은 술을 마시는 것과 비슷합니다. 몸이 깊은 수면에 있을 때 뇌는 성장 호르몬을 방출하고 밤늦게까지